사실 그 마석도라는 캐릭터 마동석 씨, 이제 국민분들께서 이 괴물 형사라는 키워드를 먼저 탁 떠올리시게 되면서 이번엔 도대체 어떤 액션을 보여줄까 너무 궁금해지고요.
네. 네. 네네.
제가 캐릭터 영상 보니까 굉장히 역대급 액션을 좀 펼치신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
네.
이번에 마석도 어떤 액션을 좀 보여주시겠습니까?
네, 이번에 아까 우리 영화의 즐거웠던 부분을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주로 코미디 얘기를 했는데 영화 자체는 톤이 조금 틀립니다. 1, 2, 3편하고 톤 자체가 조금 틀리고 굉장히 그냥 소위 말해서 좀 세고 그런 분위기에 맞춰서 액션도 만들어야 돼서 예를 들어서 3편에서는 되게 강력하고 살벌한 악당이 나오지만 경쾌한 톤의 영화였다면 이번에는 그래서 경쾌하고 좀 빠른 액션들을 좀 많이 보여줬다면 이번에는 좀 묵직하고 좀 강한 액션 위주로 많이 이제 구사를 하는데 같은 뭐 이렇게 같은 복싱 기술이라도 이번에는 조금 스타일이 조금 틀려요. 약간 조금 틀리게 디자인이 되었고 우리 허명행 감독이 어차피 또 같이 액션을 다 디자인을 같이 하시니까 그게 맞게 그게 톤에 맞게 캐릭터에 맞게 조금 더 변화를 줬고 이게 마석도도 한 편이 넘어갈수록 조금씩 더 노련해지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액션도 짰던 것 같고 사실 이번에 이제 조금 빌런 같은 경우도 난이도가 좀 있는 액션을 저희가 원했다 보니까 저희가 그래서 생각했던 김무열 배우가 또 훌륭한 액션을 해줬고 굉장히 뭐 이미 원래 잘하지만 이번에도 굉장히 너무 잘해줬고 아주 보시면 네, 굉장한 액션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하나 그 우리 김무열 배우랑 같이 나오는 또 김지훈 배우가 있어요. 그 배우가 저랑 약간 똑같은 전철을 밟고 있는 친구인데 어렸을 때 복싱을 하다가 트레이너를 하다가 지금 배우를 하고 있는 친구인데 그 친구는 국가대표 선수 출신이었고 요번에 이제 저랑 또 둘이 한번 이 복싱 대결을 하는 또 그 장면이 재밌는 장면이 나와요. 그런 재밌는 장면들도 많이 액션적으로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네 아마 영화 보시면 조금 다른 느낌?
네.
조금 더 강해진 느낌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역대급 그 타격감을 늘 선사하고 있는 우리 범죄도시 4가 이번에는 또 복싱 중에서도 조금 더 새로운 느낌의 복싱을 만나볼 수 있고 또 성장하는 마석도의 캐릭터가 좀 기대가 되는 그런 힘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석도 이번에 이 연기를 좀 캐릭터를 좀 잘 보여주기 위해서 또 연기하시는 부분에 좀 중점을 두신 부분은 또 따로 있을 것 같아요. 어떤 부분에 중점 두셨어요?
결국엔 이제 시나리오와 드라마, 그 드라마 스토리들을 따라가면서 캐릭터가 잘 녹아야 되는데 어차피 설명이 많이 없어도 많은 분들이 아는 캐릭터라 그런 장점은 있지만 또 거기에서 조금씩의 트위스트를 줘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사실은 조금 더 사건에 관련된 피해자분의 감정을 좀 같이 가져가는 게 좀 있어서 조금 그런 부분은 조금 더 진한 맛이 조금은 더 살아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네.
조금 더 진정성 있게 이 캐릭터를 좀 더 깊게 다루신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. 자, 마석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또 다른 마석도가 범죄도시 4에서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.